하나님의 섭리를 따라가지 않으면 인간은 코로나 같은 게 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산업사회가 되면 물의 문제가 있을 것이다. 공기가 문제가 있다. 쓰레기 문제가 있다. 저희는 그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정수기 사업은 삼성, LG, 대우, 코오롱, 효성도 이겼습니다. 공기청정기 사업도 이겼고 쓰레기도 이겼고 음식물 처리기 다 이겼는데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여기 답이 있습니다. 제가 크리스찬으로서 오늘 정말 이 말씀을 선포하면서 가슴이 설레입니다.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왔습니다. 2박 3일 동안 연수에 가서 이제 봉사하면서 왜 우리 교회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힘들어하고 뉴스를 들으면 목사님들의 이런 내용이 너무 많이 나와서 정말 마음이 아프고 어디 가서 장로라고는 명함이나 이름을 내놓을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큰 교회가 좋은 것이냐? 유럽이나 어디를 가보면 옛날에 큰 교회나 성당이 지금은 나이트클럽이나 술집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텅텅 비어 있습니다. 한국도 그런 날이 얼마 남아있지 않을 것 같아서 오늘 이런 발표를 하는 겁니다. 지금은 어떤 것을 하나님한테 역행했느냐? 산업사회가 되면서 지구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했을 태초로 돌아가지 않으면 인간은 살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 있는 일론 머스크는 화성에다가 미사일을 쏴서 이주시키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은 러시아하고 이렇게 전쟁을 한 우크라이나 이런 데 보면은 위성을 이렇게 스타링크로 묶어서 이제는 미국이나 중국 가지고 되지 않는 일론 머스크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통신, 지구를 다 인터넷으로 망으로 깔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주선도 쏴서 그렇게 비싸지도 않으면서 화성에 몇 천만 명을 옮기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생각했던 부분이 화석연료가 80%, 이산화탄소의 80%는 화석연료에 있다. 석탄, 원유에 있다. 가스에 있다. 그래서 자동차나 이렇게 석탄을 떼서 기름을 떼서 만드는 모든 화학, 이게 지구를 이렇게 만든 겁니다. 지금 잼버리 데이를 하고 있는데 이게 원인이 6년 전에 시작했을 때 이런 기상 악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 대비를 못한 겁니다. 한국이 88년, 86년 올림픽도 치렀고 2002년 월드컵, 동계올림픽 다 치른 나라입니다.
잼버리 하나 못 치르는 나라가 아닌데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섭리를 몰라서 이런 기상이후 한번 비가 오면 50년 만에 500mm 오는 거라든가 날씨가 40도로 올라간다. 이런 우리가 대비할 수 없는 겁니다. 저는 제가 김필용 우리 복음사역자한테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자. 그래서 이제 에너지를 신재생 에너지로 바꿔야 되는 겁니다. 오일 달러가 이제 미국의 달러를 기축통화를 써서 70년을 지배했습니다. 이제 오일 달러 시대가 지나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신재생 에너지가 뭘까? 아마 쉽고도 어려운 건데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르면 여러분들한테 교육을 시켜서 공부해야 된다. 돈을 벌려고 하면은 공부하지 않고는 돈 벌 수가 없습니다. 모르는 것을 공부하지 않고 리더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을 할 겁니다. 교육과정을 요즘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줌으로 하면 다 되고 제가 영상 컨텐츠를 찍어서 각 교회마다 보내면 물론 소정의 조그만한 교육비는 받겠지만 이 라이센스를 만들어서 이분들한테 돈을 벌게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잡았느냐? 한전의 자회사들 한전하고 그렇게 시작돼서 이제 금융에 대한 부분을 이제 시작할 겁니다. 이거 왜 줬지요? 아, 네네. 자, 한 5분, 10분 더 해도 괜찮아요? 김필용, 우리 시간 괜찮아요? 아, 오케이. 괜찮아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릴 말씀이 많이 있지. 이 부분에 미래가 있고 하나님이 숨겨놓은 게 뭐가 있느냐? 항상 하나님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준비된 부분을 우리는 찾아서 그 길로 걸어가야 되는데 신재생 에너지가 이제 기축 달러가 다시 바뀌는 시대가 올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공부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동서발전 한전의 자회사들하고 금액을 2천억 투자를 받아서 지금은 뭐라고 있냐면 대학교나 관공서, 그 다음에 이런 빌딩들을 에너지를 효율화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은 지난 2주 전에 연세대학교를 계약했는데 연세대학교 캠퍼스를 디지털로 바꿔주는 겁니다. 얼마가 들어가느냐? 70억 들어갔습니다. 그 70억을 동서발전에서 준 겁니다. 그러면 매달 전기를 세이브하는 것을 이제 동서발전에서 가져가는 겁니다. 그걸 매니지먼트 하는 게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과 함께 할 건데 돈은 국영기업이나 공기업이나 투자해서 돈을 대주고 전기를 AI로 이제 디지털로 효율을 시켜서 그 돈을 가지고 금융비를 주고 그리고 거기를 컨설팅하는 매니지먼트의 지역이나 빌딩에 그걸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지고 교회 운영도 하고 여러분들 경제활동하면 될 것이다. 이런 직업이 곧 신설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는 국가나 사회를 위하고 지구를 위해서 해야 된다. 지구가 지금 너무나 뜨거워져 있다. 뭐 때문에? 이산화탄소 때문에. 이거 식혀야 된다. 지구한테 휴가를 줘야 된다. 그러려고 하면 기존에 있는 에너지를 쓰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전기자동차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풍력이나 지력이나 수력이 대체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팜으로 기름을 만들어서 대체할 수밖에 없다. 석유하고 기름하고 가스는 2050년 되면 못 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 남지 않았다. 2030년하고 40년, 50년. 한국에도 2035년부터 이제 가솔린 엔진, 디젤 엔진은 차는 등록받지도 않습니다. 한국이 지금 OECD 국가 중에서 8%밖에 신재생 에너지를 쓰고 있지 않다. 유럽의 네덜란드는 85%, 독일은 50%, 중국이 25%, 미국이 23%, 일본이 20%인데 한국은 8%밖에 안 쓰고 있다. 그래서 2030년까지 한국은 40% 올라가야 됩니다. 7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런 데에 여러분들이 함께하면 될 것이다. 그래서 그거 시작하면 꼭 교육을 받아야, 누구하고 컨설팅을 하려고 하면은 예를 들면 이런 빌딩입니다. 이런 빌딩을 제가 모든 부분을 다 바꾸는데 한 15가지 정도 바꿀 거예요. 조명을 바꾸고 에어컨을 바꾸고 에어컨 센서를 가지고 AI가 알아서 작동을 다 합니다. 콘센트를 다 바꾸고 그 다음에 스위치를 다 바꾸고 이걸 다 스마트로 바꿔주면서 이 관리는 누가 하느냐? AI가 하는 겁니다. 그 AI가 해서 남는 돈을 투자한 사람이 가져가는 겁니다. 그럼 누가 하느냐? 우리나라에 저는 청렴한 정치인들을 우리 회사의 고문으로 내가 모셔온 게 아니라 그분들이 하겠다고 했습니다. 한 분은 유엔의 의장단의 의장인 한승수 전 총리가 저희의 고문님이신데 그분이 의장단의 의장 임기가 3년입니다. 유엔에. 10월 달에 유엔에 와서 우리 것을 설명을 해달라, 프레젠테이션을 하기로 했습니다. 전 세계 5%만 이걸 전기를 줄여도 전 세계가 원자력 발전소를 100개를 지지 않아도 되는데 화력발전 1000개를 지지 않아도 되는 게 5%입니다. 전략은. 그런데 우리는 10에서 30%를 AI가 합니다. 정말 AI가 똑똑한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승수 전 총리가 맡고 또 한 분은 우리나라의 산업의 오명 부총리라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로 보면은 인천국제공항 그분이 과기부 장관 때 부총리 때 시작한 분이고 프랑스를 설득해서 떼제베를 설득해서 KTX를 해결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인공위성을 쏴서 푸틴을 설득해서 이번에 인공위성 성공한 게 그분입니다. 체신부 장관도 했고 이분의 업적이 굉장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자기 이름을 걸고 하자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또 우리 임태희 우리 경기도 교육감 이런 분들이 우리의 투자자이면서 고문입니다. 저는 항상 윈윈이 되는 일, 지구를 위하고 온난화를 위하고 이